Welcome to 창봉 월드. 창봉 월드. Welcome to 창봉 월드.
오토바이 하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내가 죽을 뻔한 적이 한 3번 정도 있었어. 근데 이거는 누가 들어도 진짜 죽을 뻔한 경험들이야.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진짜 어렸을 때, 내가 6살 땐가? 아직도 기억이 나. 그 롤러스케이트 있죠. 롤러스케이트 4개 달린 거 밑에. 어렸을 때는 막 롤러장도 있고 많이 타고 다녔었거든. 근데 그거를 타고 다니다가 뒤로 헷가닥 넘어졌는데 머리를 벽돌에 박아버렸어. 벽돌에. 피가 완전 막 이렇게 막 이랬었어. 그래가지고 정신을 차리니까 외할머니 댁에서 이불 덮고 이렇게 누워 있었더라고. 그 기억이 있고, <laughs> 무슨 1970년대야. 그게 보자. 내가 이거 1990년도 초반이었지 않나 그랬었고, 병원은 가지 않았어요. 그 당시에는 지금이랑 좀 많이 달랐어요. 병원을 막 가거나 막 그런 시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워낙 또 촌이었어요. 제가 밀양 출신인데 밀양 중에서도 이제 엄청난 촌, 예림이라는 곳인데, 그 당시에 외가댁에서 돼지를 키웠었어. 돼지 우리 해가지고 뭐 여튼간에 그런 기억이 있고, 또 두 번째로 죽을 뻔한 기억은 21살 때 오토바이 타다가, 내가 그때 아직도 생생해. 남포동에 있었는데, 아니 친구가 계속 당구 계속 한번 붙자고 막 승부욕을 자극하는 거야. 또 제가 당구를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아씨 그래 가자 해가지고 남포동에서 서면까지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었어. 가자 하면서 막 가고 있었어. 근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었단 말이야. 지금은 없는데 서면 1번가 쪽에 옛날에 챔피언 나이트 옆에 부전주유소라고 있었습니다. 그 앞에 막 포장마차도 있고 사람들 되게 많았었거든. 부전주유소 앞에서 불법 좌회전을 하는 아반떼랑 부딪혔어요. 아, 불법 부딪힌 게 아니라 내 오토바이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서는 중앙선 침범해서 이렇게 불법 좌회전을 하는 거야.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틀었는데 틀면서 넘어지면서 아반떼 그 헤드라이트에 벅 받고 헬멧이 날아가 버렸어. 그래가지고 기절했지. 그 당시 오토바이가 이제 겔랑 디지털이라는 이제 클래식 스쿠터 같은 거였는데, 그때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챔피언 나이트 옆에 포장마차에서 어떤 누나가 막 뛰어나와가지고 그 차 넘버 이제 나를 받고 도망을 쳤거든. 그 차 넘버를 적고 쪽지에 적어가지고 이제 나를 부축해주고 도와주셨어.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바로 경찰서로 갔어. 정신이 들어가지고. 만약에 그 당시에 내가 헬멧을 하이바를 안 쓰고 있었으면은 바로 죽었을 수도 있어. 여튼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누나 부축받으면, 그 누님 부축받으면서 이제 경찰서로 가가지고 조사를 받고 피 철철 나는데 병원을 안 가고 조사부터 받았어. 근데 차 넘버를 조회하니까 바로 뜨는 거야. 그래가지고 뺑소니범을 잡았어요. 네, 다행히도 이도 몇 개 깨져서 막 치료도 받고 입원하고 뭐 합의 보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그지. 정말 고마운 그때 누님이었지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이제 제 유튜브 영상에 치면 나옵니다. 대전 고속도로 IC 쪽에서 차를 타고 가다가 뭔가 밟아가지고 이제 한 날라갔죠. 예, 날라가가지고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가 났었죠. 그거는 진짜 산개의 기적일 정도의 그런 사고였고, 그 당시에 한때 정말 문제가 많이 됐던 게 판스프링이라고 있었어요. 판스프링. 이제 또 낙하물을 밟아서 사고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. 요즘도 논란이긴 하지. 갑자기 뭔가 밟고 바퀴가 펑 터져버렸어요. 한쪽 바퀴가 펑 터져버려가지고 끼끼끼, 뭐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. 막 끼끼끼 하면서 한 150m 날아갔는데 다행히도 방호벽에 부딪혔어요. IC 빠지는 방호벽에 부딪혀가지고 살았어요. 이제 타이어가 터지면 차가 미끌려서 가잖아. 그때부터는 브레이크고 뭐고 없어. 안 들어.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네. 그리고 내가 정신 들자마자 바로 차에서 뛰쳐나왔거든. 뒤에서 또 차가 빵 박아버리는 거야. 그게 2차 사고까지 났었는데 그때 내가 차에 타고 있었으면 정말 큰일 났었지 않나. 비도 조금 오는 날이었고 또 저녁이어서 안 보이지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 크게 사고 났었거든요. 근데 타박상밖에 없었어. 제가 그래서 좀 벤츠에 충성하는 건 있어요.
메르세데스 벤츠 이머전시센터입니다. 고객 괜찮으십니까? 현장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바로 구급차와 경찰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.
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사고 났을 때 에어백 다 터지고 나서 팔을 꽝 이렇게 박았거든. 그 핸들 있잖아. 차 핸들 중앙에 벤츠 마크 있잖아. 거기에 이렇게 찍혔어. 그대로 여기 벤츠 마크 나왔잖아. 상처로. 엄청 세게 박아가지고 여기 그대로 벤츠 이렇게 박혀버렸잖아. 문신처럼. 기적이야, 기적. 그 당시에 이제 그 고속도로 경찰관이라고 하나? 하여튼 그분들 오시고 그 다음에 뭐 보험회사 오고 레카 기사 오고 해서 막 말하는 게 물론 우스갯소리로 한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벤츠 타셔서 산 거라고 라고 하더라고요. 예. 저도 들은 말이기는 한데 뼈대가 좀 튼튼하대요. 예, 뼈대가 뭐 예를 들어서 볼보라는 차도 되게 튼튼하기로 유명하잖아. 약간 그런 맥락으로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때 차 폐차시키고, 예, 전손 처리 받고 정말 크게 사고 났었는데, 예, 다행히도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벤츠에 충성을 하게 되었죠. 그 김에 벤츠 광고하지. 아유, 광고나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. 그러니까 보자. 그러네. 거의 한 10년 주기네. 10년 주기. 이게 좀 스펙타클한 뭐 그런 삶이었지 않나. 뭐 앞으로도 많이 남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이게 결코 평범한 삶은 아니구나. 뭔가 좀 굴곡이 좀 있구나. 파란만장하구나 나름대로는. 벤츠 어서 오고. 광고 좀 하나 물어와 봐봐. 안녕하세요, 람보르기니 오너입니다.
증명해보세요. 뭐 인터넷상에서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채팅이 아니라 증명이죠. 증명. 뭐 증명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아, 또 <laughs> 아, 슈퍼챗 좀 쏘라고 하려 했더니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지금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4위야. 아니면 너 차단할게. 보자. 지금 실시간 검색어가 뭘까? 아니네. 아, 광주를 가게 된 계기. 와이프가 광주 사람이죠. 참, 그러고 보니까 진짜 안 산 곳이 없구나. 전라도도 살아보고, 뭐 경상도는 당연하고, 서울도 살아보고, 충청도도 살아보고, 대전이랑 세종에서 살아봤지. 강원도 빼고는 다 살아봤네. 어디가 제일 편했냐? 뭐 다 편했지. 아, 근데 서울은 개인적으로 못 살겠어요. 아, 너무 복잡해. 난 서울 사는 사람들 되게 존경해. 서울 편해, 인프라 좋잖아. 아, 인프라 요즘은 근데 인프라 안 좋은 것이 별로 없어. 이제 뭐 취향 차이일 수도 있겠는데, 자, 서울 사는데 단점을 꼽으라면 너무 많아. 공기가 안 좋다, 사람이 너무 많다, 주차할 곳이 없다, 도로가 복잡하다, 차가 너무 많다, 어딜 가도 엄청난 시간이 걸린다. 여러 진짜 엄청나지. 빡빡해. 맞아, 서울은 너무 빡빡해. 항상 갈 때마다 느껴. 울산 사는 게 다행인다. 근데 제가 울산도 좀 오래 살아봤거든요. 울산도 좀 제법 살았지. 한 3년 살았으니까. 울산 단점, 지하철이 없다. <laughs> 제가 좀 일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. 전국 돌아다니면서 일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. 예, 방송하기 전에는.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중공업에서 조선소에서 이제 한 3년 있었을 때 살았었고, 저기 화정동 방어진 쪽에, 부산은 학교 나왔었고, 또 이제 부산에서도 일을 많이 했었고, 그 다음에 거제도도 대우조선소에서 일할 때 좀 오래 있었고, 이제 대전도 마찬가지고 많이 일했었죠. 예. 저도 근데 옛날에 내 꿈이 뭐였냐면은 그냥 평범한 삶을 살고 싶은 게 내 꿈이었어요. 예. 진짜 그냥 내 명의로 된 휴대폰 있고, 그 다음에 집이 뭐 집은 평범한 삶이 아니구나. 집에서 TV 볼 수 있고, 예, 뭐 그런 것들, 내 명의로 된 보험이 있고, 이런 진짜 지극히 평범한 것들을 누리면서 사는 게 꿈이었지. 예.